마치 모든 미세먼지가 중국이 원인인 것처럼 호도 선동하는 이런 가짜 유튜버는 사라져야 한다. 환경부에서 조사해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발표한 결과는 한국 자체 오십일 퍼센트, 중국발 삼십이 퍼센트, 북한 등 기타 십오 퍼센트, 일본발 이 퍼센트이다. 한국 내부의 미세먼지 감소 노력이 더 절실한 실정이다. 가짜 선동하는 쓰레기 미세먼지 같은 유튜버. 아직도 미세먼지의 원인이 한국에 있다고 생각한다면 꼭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미세먼지는 중국에서 날라오고 있는 게 맞습니다. 한국 초미세먼지, 중국발은 삼십이 퍼센트, 국내에서 오십일 퍼센트 발생. 이천십구 년 십일월 동북아시아 미세먼지에 대한 한중일 공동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동북아 장거리 이동 대기오염물질 국제공동연구란 제목의 보고서에서 한중일 환경 전문가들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각국 주요 도시들의 초미세먼지 농도와 발생 비중을 분석하고 미세먼지의 이동 경로를 계산하였습니다. 이 공동 연구 보고서의 내용에 따르면 한국 초미세먼지의 오십일 퍼센트는 국내에서 발생하였고 중국의 영향도는 삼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언론에서 이 발표를 인용하여 보도하면서 많은 분들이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이 한국 내 화력발전소나 경유차, 고등어 구이 등에 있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보고서의 미세먼지 영향도 분석은 연평균 농도를 기준으로 한 것입니다. 미세먼지가 발생하지 않는 날도 포함하여 연평균을 계산하다 보니 중국 영향이 삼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수치가 나온 것입니다. 장윤석 국립환경과학원장이 밝힌 자료에 따르면 국내 자체적으로 월별 미세먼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실제로 미세먼지가 심각한 십이월부터 삼월까지의 고농도 미세먼지에 대한 중국의 영향도가 최대 팔십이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베이징의 심각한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동부 지역으로 수많은 공장을 이전하였습니다. 이 공장들에서 발생되는 미세먼지가 지구 자전으로 인해 발생하는 편서풍을 타고 한국으로 유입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겨울철 날씨가 따뜻하고 편서풍이 부는 날에는 어김없이 중국발 미세먼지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국가별 미세먼지의 연간 배출량을 조사한 자료에서 미국과 유럽이 각각 일백만 톤 규모인데 중국은 무려 구백만 톤을 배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제의학학술지 랜싯에 보고된 논문에 따르면 미세먼지는 고혈압, 흡연, 당뇨, 비만 다음 가는 사망 위험 요인으로 뇌졸중, 뇌경색, 심장질환 등 많은 질병을 유발하며 각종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인지력과 기억력에도 영향을 주며 지능 저하, 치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자료에서 한미 공동연구팀이 한국인 천 명을 표본으로 미세먼지 농도와 유전자 변화를 분석한 결과 미세먼지에 많이 노출된 사람에게서 질병과 관련된 서른아홉 개 유전자 변이가 확인되었으며 한국에서는 한 해 이만 명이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조기 사망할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의 공장과 자동차도 미세먼지를 배출하고 있음을 인정하지만 미세먼지가 심각한 날에 중국의 영향이 절대적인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중국의 눈치를 보느라 근본 원인을 한국으로 돌리는 눈 가리고 아웅식의 보도는 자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고등어 구이는 원인이 아니니 많이 드셔도 됩니다.